셋탑박스 리셋 안내입니다. 디지털 셋탑박스는 고화질 디지털 방송을 위한 장치입니다. 간혹 멈춘다거나 여러 이상 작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땐 먼저 리셋을 해주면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럼 리셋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셋탑박스는 앞쪽에 대기 버튼과 뒤쪽에 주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리셋은 뒤쪽 주 전원 스위치를 껐다가 켜주시면 됩니다. 만약 뒤쪽 주 전원 스위치를 찾기 힘드시다면 전원 코드를 뺐다가 다시 연결하셔도 됩니다. 리셋을 하게 되면 셋탑박스 앞쪽 액정이 Boot, BOOT라는 글씨가 나오면서 기계가 다시 작동하고 준비 작업을 합니다. 준비 작업을 하는 동안 TV 화면에는 업데이트 중입니다 라는 안내가 나옵니다. 준비 작업은 약 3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준비 작업이 끝나면 정상적인 TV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셋탑박스 리셋 간단 정리. 셋탑박스 뒷면 주 전원 스위치를 찾은 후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주세요. 셋탑박스 앞쪽에 BOOT라는 글자가 나오면서 약 3분 정도 지나면 방송이 시작됩니다. 만약 리셋 후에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되면 푸른방송 고객센터 551-2000번으로 다시 연락주세요.